초콜릿 녹고 있죠?
우와.
<laughs>
우와. 예쁘다, 초콜릿.
예뻐요?
네. 진짜. 됐다.
볼까요? 여기 좀 더 해야 돼.
됐다.
이제 지금 뭐예요?
초콜릿.
<laughs> 누구 줄 거예요? 그거 만들어서? 비밀?
전체 그 초콜릿 또 잘해요.
아, 선생님 드릴 거예요?
아니요.
그러면요. 엄마 줄 거야?
텐디.
서연이?
텐디, 타나. 타나, 텐디. 초콜릿. 가가가가가가가.